저한테 미장이나 어떤 작업은 계속 저에 대한 질문 같아요. 제가 사는 동안에 계속 묻고 답하는 과정 안에 있는데, 지금도 묻고 답하는 과정으로서 뭔가 건축이든 내 자신을 찾아가는 것 같아요. 미장도 일반적인 것하고 달리 나올 수 있었던 것들도 제 물음 안에가 있기 때문에 계속 묻고 답하는 과정 안에 있는 것 같아요. 목수하고 미장 일을 하는 송호삼이라고 합니다. 목수 일은 한 27년 정도 됐고요. 미장은 한 12년 정도 됐네요. <laughs> 저희가 하고 있는 지금 미장 작업은 일반적이게 건축물을 할 때 하는 시멘트 미장이나 다른 미장하고 많이 다르고요. 천연 석회 미장, 흙미장, 이렇게 전통적이게 있었던 고유한 미장 방식인데 천연 소재, 자연의 소재로 벽을 마감하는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게 이제 건강한 주택, 건강한 살림집, 전통에 오래전부터 있었던 것들을 복원하면서 다시 현대화시키는 과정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하고 있는 미장 작업이 일반적이게 생각하시는 미장 작업하고 많이 좀 차이가 있어서 지금은 약간 작품인지 그냥 벽미장인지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되게 좋아해 주셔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표현하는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느 것이 옳다라는 게 아니고 그 표현의 질감들이 찾아지니까 좋은 것 같아요. 느낌들이. 제가 뭔가를 묻고 답을 하잖아요. 그 과정은 되게 무궁무진해요. 어떤 것을 어떻게 이렇게 딱 표현하는데 끝나는 게 아니고 내가 물음이 끝나지 않는 이상 마지막 최종적인 표현하고 찾아갈 수 있는 표현들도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각기 자기 자신을 좀 더 표현하는 소재로서 정말 인간한테 이롭고 인간한테 중요한, 우리 사람이 땅으로부터 모든 것이 다 왔잖아요. 거기서부터 시작된 소재로 자기 자신을 계속 표현하고 뭔가 찾고 자기 정리를 해볼 수 있다는 면에서 최고 매력인 듯해요.